성도 여러분, 한 주간 잘 지내셨습니까? 제가 아마 여러분이 설교 들을 때쯤은 일본에서도 아마 열심히 사역하고 있을 겁니다. 다음 주일이 지나면 뵙지 않을까 싶은데 모두 건강하시기 바라고 우리 함께 찬양 드리며 하나님 예배자로 나아가겠습니다. 32장 예전 찬송 48장입니다. 만유의 주제 찬양 드립니다. 만유의 주재 존귀하신 예수 사람이 되신 하나님, 나 사모하여 영원히 섬길 내 영광 되신 주로다. 화려한 동산 무성한 저 수목 다 아름답고 묘하나 순전한 예수 더 아름다워 봄 같은 기쁨 주시네. 광명한 해와 명랑한 저 달빛 수많은 별들 빛나나 주 예수 빛은 더 찬란하여 참 비교할 수 없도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2025년 5월 24일 토요일 새벽입니다. 하나님 주신 말씀 빌립보서 2장 1절에서 4절입니다. 빌립보서 2장 1절에서 4절 봉독에 올리겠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을 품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아멘. 예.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뜨끔뜨끔한 말씀드리죠. 예, 버트란드 러셀은 20세기의 천재라고 하는 불리는 영국의 유명한 작가입니다. 무신론자에서 좀 가슴 아픕니다만, 그러나 그 사람 책은 정말 잘 썼습니다. 그 사람이 주장하기를 물질 문명과 정신 문명은 반비례한다. 그런 탁월한 말을 했습니다. 물질 문명이 많이 발달하면 정신 문명이 같이 가는 게 아니라 내려간다는 거예요. 타락한, 퇴보한대요. 그 물질 문명이 발달할수록 정신 문명, 인간의 정신은 퇴보한다는 건 좀 귀담아 들을 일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오늘날 지금 뭐 과학이 얼마나 발달하고 기계 문명에 특히 컴퓨터, AI 뭐 얼마나 발달했습니까? 그럼 과연 인간의 정신이 그만큼 발달했다고 할 수 있을까요? 정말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까? 인간이 예전보다 더 행복해졌나요? 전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이 버트란드 러셀의 이 주장에 좀 비유하자면, 우리 기독교 정신이 만약에 예전보다 2000년 전보다 퇴보하고 있다면, 성경에서 말하는 기독교 정신에서 후퇴하고 있다면 그 반대되는 어떤 정신은 또 발전하고 있을 거란 말이야. 그게 뭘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특히 우리 미국 가서 신앙생활 합니다만 미국에 있는 한인교회도 마찬가지고 한국에 있는 기독교 교회, 또 미국 교회도 마찬가지고 전 세계적인 교회가 위기가 아닌가 싶은데, 어쨌든 한국이란 미국 이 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기독교 정신이 아주 현저하게 퇴보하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안타까운 일이죠. 우리가 뭐 비판만 하고 있을 일이 아닙니다. 우리가 기독교인인데 그 비판만 해가 되겠습니까? 원인을 찾고 반성하고 빨리 되돌아갈 텐데, 특히 우리 한국에 기독교가 처음 상륙했을 때 기독교는 모든 정신의 지도자였고 인도자였습니다. 미신을 타파하고 특히 민족 정신을 이끄는 그런 종교였단 말이에요. 그래서 인정을 받고 존경을 받았습니다. 근데 오늘날 기독교가 그런 정신적인 지주 역할을 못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감추어졌던 이단들이 활개치고 온갖 샤머니즘이 득세하고 한국에 그렇게 점치는 데가 많고 또 그렇게 점치는 사람들, 무당들이 그렇게 득세하는 걸 제가 뉴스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요즘 같은 과학이 발달한 시대에 점치는 게 그렇게 유행이다. 그 좀 고민해 볼 문제 아닙니까? 젊은이들도 그렇게 많이 간다는데 점치러. 왜 그래 됐을까요? 정신이 공허한 거예요. 사람들이 마음이 공허해. 기독교가 사람들 마음에 평화를 못 주고 길을 안내 못하니까 문제가 된 거죠. 특히 뭐 여러 가지 이단들이 많이 활개치고 포교하는 이런 상황에서 정말 뭐 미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교회가 좀 약해져서 한 해에 미국 교회가 4,000개씩 문을 닫고 있는데 한인교회보다 더 심각합니다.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 돼버렸는지. 영국은 원래 기독교 국가 아닙니까? 근데 지금 잘못하면 무슬림 국가가 될 정도입니다. 기독교인이 8%도 안 되니까 무슬림은 20% 되고 무슬림이 3분의 1밖에 안 된다고요, 지금. 걱정이죠. 자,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신앙인으로서 어떻게 이 말세를 당한 시대에 올바른 신앙생활하고 또 예수 제자로서 믿음에 승리하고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지 오늘 본문을 통해서 그걸 좀 살펴보고 우리 스스로 좀 결단한 시간 가지는 그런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첫째로 교회가 교회가 되고 또 시대적 지도자 역할을 하고 예수 제자로서의 소명을 감당하려면 하나가 돼야 됩니다. 하나가. 교회가 하나가 돼야 됩니다. 성도가 하나가 돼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울이 이 빌립보 교인들에게 교회가 왜 하나 돼야 되는지 또 하나 되는 것이 어떤 것인지 구체적으로 설명하면서 하나가 되라 이렇게 말해서 하나가 돼. 어떻게 하나가 돼야 하냐면 마음을 같이 하고 같은 사랑을 가지고, 이런 마음을 같이 하고 같은 사랑을 가지고 한 마음을 품으라 그래 말했습니다. 이게 하나가 되는 길이란 거예요. 이 말은 한 마음을 가져야 한다는 건데 그냥 한 마음이 아닙니다. 깡패도 한 마음을 가진 거 아닙니까? <laughs> 북한 공산당도 한 마음을 가졌겠죠. 수령을 위하여. 근데 그 한 마음은 사랑 안에서 한 마음, 사랑 안에서. 이 사랑이 없는 한 마음은 폭력 조직의 한 마음이 될 수밖에 없고 응집력이 없죠. 힘이 없어요. 한 마음 없이 그냥 사랑이 없이 그냥 의무적으로 모인 공동체가 되니까 그건 엄격한 의미에서 하나가 된 공동체가 아니라고. 사랑이 우선 사랑. 사랑에 의해서 한 마음을 가지는 것. 우리 교회가 모든 교회가 그렇습니다. 연약하고 부족해도 여러분 사랑으로 한 마음을 이루어서 하나가 되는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직 사랑으로 하나 된 공동체만이 서로 희생할 줄 알고 양보할 줄 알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응집력을 가지고 힘을 가지고 스스로도 자라겠지만 세상을 변화시킬 힘을 가지는 겁니다. 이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만약 하나 되지 못했다면 이 지역사회를 결코 변화시킬 수는 없었을 것입니다. 초대교회가 사랑으로 하나 되지 못했다면 250년이나 되는 초대교회 박해기간 절대로 견디지 못하고 세상에 흔적도 사라지고 말았을 거예요.
그런데도 그 많은 박해에도 불구하고 이 기독교가 살아남았고, 또 우리나라만 봐도 그렇습니다. 일본 제국주의자들이 이 기독교를 반대해서 얼마나 기독교를 말살하고 뭐 제암리 같은 데는 교인 전주를 교회 하나로 다 불태 죽이고 그랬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사랑으로 하나된 마음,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역사를 뚫고 살아남아서 오늘에 이른 거 아니겠습니까? 따라서 성령의 하나되게 하는 역사를 힘입지 않으면 우리 교회들은 지금 마찬가지입니다. 점점점 예수 그리스도의 정신을 상실하고 또 신앙인으로서의 가치를 잃어버리고 세상 사람들에게 비난을 받을 거란 거예요. 우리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오스 구니스라는 사회학자가 있는데 이분이 정말 귀한 책을 썼는데 제3의 종족이라는 책을 썼는데요. 그게 뭐라고 되어 있냐면 서양 사회는 지금 사양길로 들어섰다. 사실이죠. 서양 문화는 사양길로 들어섰고 서구 사회가 지금 예전에 비해서 완전히 패망의 길로 들어갔다. 그럼 어떻게 서구 사회가 부흥할 수 있는가? 그건 단 하나밖에 없는데 기독교 초대교회로 돌아가야 한다. 그런 주장했습니다. 오스 구니스 이름 좀 알아두십시오. 정말 이 사회학자 눈에도 이 서구 사회의 타락과 이 패망해가는 모습에서 하나 되기 위하고 정말 회복되기 위해서는 기독교 정신으로 돌아가는 거에는 방법이 없다, 이렇게 말했는데 우리 그 주장에 귀 기울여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교인의 숫자를 많게 하고 교회를 그냥 부흥시키는 차원이 아니라 정말 우리가 예수 제자가 되고 참된 기독교인이 되기 위해서 마음이 하나가 되고 정신이 하나가 되는 그런 교회 성도 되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아침에 그걸 위해서 기도합시다. 두 번째, 우리가 또 정말 이 세상을 변화시키고 주님의 제자된 올바른 교회 성도가 되기 위해서 그 마음이 하나 되기 위해서 뭘 해야 되느냐? 겸손한 마음으로 남을 나보다 낮게 여겨야 돼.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겨야 된다 그래요. 그런 마음이 있어야 사랑으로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그때 교회가 교회가 되는 거예요. 너무 잘 알다시피 다윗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제사장이고 선지자였던 사무엘로부터 다음 왕이 될 것이라고 기름 부음을 받았습니다. 지금 왕이 된 겁니다. 그러나 그는 끝까지 자기 왕위를 지키려는 사울이 자기를 죽이려고 얼마나 괴롭히고 쫓아다니고 그랬습니까? 그리고 다윗은 실제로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여러 번 있었지만 사울 역시 사무엘부터 기름 부은 왕이 됐기 때문에 그 사실을 귀중히 여기고 사울을 죽이지 않았다고 해요. 오직 그 사울에 대한 처분은 하나님께 맡겼습니다. 하나님이 기름 부었으니까. 이 사울을 죽이면 하나님 이름이 욕되게 되니까 거기에 이 다윗의 남을 높이는 마음이 있다면 그도 왕이다 이거지. 타락한 왕이라도 하나님 버렸음에도 하나님 왕이다. 하나님이 해결하시겠지.
한국교회나 우리 이민교회나 교회가 많은 분쟁을 겪고 이래서 많은 성도들이 상처받고 교회도 떠나고 하나님을 떠나고 뭐 그런 일들이 많았습니다. 그건 정말 우리 교회가 회개할 일이고 지도층에 있는 책임 있는 사람들이 책임이 클 거예요. 근데 어쨌든 정말 우리가 하나 되고 겸손하게 서로 남을 높게 여기면 그게 무슨 다툼이 있겠습니까? 당신이 나보다 낫다는데. 이 겸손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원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겸손이 없는 교회는 하나님의 은혜와 거리가 먼 겁니다. 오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는 교회, 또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는 성도, 이런 사람들만이 하나님의 은혜로 그 교회 안에 가득 찰 것이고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성도의 마음 안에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할 겁니다. 남을 나보다 낮게 여기면 손해보는 것 같은데 그게 아닙니다. 그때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정말 회복되고 힘을 쓰는 거예요. 그런 교회만이 그리스도의 정신을 발휘하고 세상을 변화시키고 사람들부터 칭찬받지 않겠습니까? 여러 이탈리아 화가 레오나르도 다빈치는 인류 역사상 전체 최고의 천재로 알려져 있습니다. 전 역사에 인류 전 아담부터 지금까지 최고의 천재 레오나르도 다빈치라고 합니다. 그는 과학, 문학, 철학, 의학, 미술을 말할 것도 없고 통달했던 사람입니다. 과학, 발명가였고 별의별 걸 다 했던 사람입니다. 단지 화가가 아니란 말이에요. 그 최고의 만찬 모나리자 같은 명화도 남겼고 많은 조각도 건축도 자연과학에도 통달한 천재였습니다. 어느 날 다빈치가 피렌체시의 시장에 초청을 받았습니다. 그 이유는 이제 새로 피렌체시의 시청을 건축했는데 그 시청 벽, 회의실 벽에 그림을 그려달라고 부탁한 거예요. 그것도 이제 전쟁 그림을 그려달라고 했어요. 다빈치가 열심히 구성하고 연습해서 벽에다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전쟁의 비참한 모습을 그대로 사실 그대로 그렸거든요. 근데 어느 날 시장에 와서 그림을 보고는 싸우는 모습이 너무 실감나니까 좀 아름답게 그려주시오. 그래 말했습니다. 그런데 다빈치는 뭐 화가가 다 그렇습니다. 누가 그런다고 그 말 안 듣죠. 입가에 웃음만 머금을 뿐 대답은 안 하고 그냥 자기 그림 계속 그리니까 시장이 짜증났죠. 자기가 시장인데 말을 안 듣고 그냥 그러니까. 그 화가 나서 이렇게 말했어요. 이쪽 벽 그림은 요즘 유명해지기 시작한 이름 날리는 젊은 청년 미켈란젤로에게 맡겨야겠군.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면 지금 다빈치가 화가 나가지고 자기 말 들을 줄 알고. 그래도 다빈치는 흔들리지 않았어요. 당시 다빈치는 48세였고 미켈란젤로는 불과 25세밖에 안 된 청년이었습니다. 근데 미켈란젤로에게 실제로 그림을 부탁했어요. 그게. 그 미켈란젤로가 시장 부탁을 받고는 자기는 아직 젊으니까 다빈치를 이겨야 된다 이런 생각했겠죠. 그래서 열심히 솜씨를 발휘해서 그림을 막 그려나갔습니다. 그러나 다빈치는 미켈란젤로가 어떻게 그리든 상관없이 자기 생각도 그림을 그려나가고 계속 연구하며 그림을 그렸습니다. 그러니까 그 모습 본 미켈란젤로가 질투심이 생겼는지 다빈치를 막 비난하기 시작합니다.
나보다 먼저 시작했는데 아직도 저 모양이야. 별로 신통치도 않은데 계속 꾸물거리고 있다. 그림 빨리 못 그린다고 다빈치를 막 비난한 겁니다. 그러나 다빈치는 다 알면서도 젊은 화가를 비난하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그 모나리자의 모델이 됐던 리자 부인이 그 안타까워가지고 다빈치 찾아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 다빈치 선생님, 젊은 미켈란젤로가 선생님 욕하고 다녀요. 그랬습니다. 그때 다빈치가 이렇게 말합니다. 그 청년이 뭔가 착각을 한 모양이죠. 나는 그의 실력을 알고 있어요. 그는 천재입니다. 그는 나보다 훌륭해요. 그래 말하는데 그 무슨 불평이 되겠습니까? 레오나르도 다빈치는 그 실력뿐 아니라 그 작품 못지않게 그 겸손함에 놀라서 이런 우화가 지금 전해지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면 내 인기 짓밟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손해보는 것이 아니라 그 우리 세상에서 우리가 인정받는 겁니다. 서로가 서로를 좀 낮게 여기기 바랍니다. 오늘 토요일 새벽에 오셨는데 서로를 좀 칭찬하시고 서로를 좀 낮게 여기는 그런 성도가 되고 우리 교회가 돼서 정말 하나님 앞에 인정받고 세상에서 인정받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교회가 하나가 되고 서로 남을 높이고 이렇게 해서 하나님의 기쁨이 돼서 이 세상에, 이 힘들고 어려운 고난의 세상에, 절망에 당한 이 세상에, 정말 온갖 불법이 난무한 이 세상에 어떻게 선한 영향을 끼칠 것인가? 마지막 세 번째로 다른 사람의 일을 돌아보라는 거예요. 자기 일만 할 뿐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 좀 관심을 가져라. 네 옆에 있는 눈물 흘리는 이웃에 관심을 좀 가져라 거예요. 여러분, 사랑의 반대 개념이 뭡니까? 사랑의 반대말? 사랑의 반대말이 뭐죠? 사랑의 반대말 물으면 많은 사람이 미움이라 그러는데 어떻게 미움도 관심일지 모르죠. 관심이 있어야 미워하죠. 사랑의 반대는 무관심입니다. 무관심. 관심이 없는 거예요. 사랑의 감정이 없는 거예요. 사랑의 감정이 생기지 않는 그 대상에 대해서는 아무런 관심을 쏟지 않습니다. 부모가 자식에게 대해 그렇게 지대한 관심을 가진 이유는 자식의 사랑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사랑이 있으니까 목숨까지 바쳐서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죠. 근데 자식은 부모만큼 이 사랑이, 부모에 대한 사랑이 없으니까 부모가 자식을 사랑한 것처럼 자식은 부모를 그렇게 사랑 못하는 거예요. 관심이 없어요. 관심이. 성도님들은 우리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한 형제 자매가 됐습니다. 말로만 하지 말고 진짜 한 형제 자매라면 서로에게 관심을 가지고 어려운 일을 당한 성도들 보면 서로 눈물 흘리고 서로 돕는 것이 당연한 일 아니겠습니까? 뭐 가서 물질로 돕고 뭐 힘으로 돕는 것보다도 마음으로라도 그 생각만 하면 가슴이 안타깝고 참 불쌍하다 생각 들고 그런 마음이 있지 않습니까? 저는 뭐 목사니까 여러분은 좀 자세가 아무래도 다르겠습니다만 자식 키우는 마음은 똑같아요. 교인이 많으면 자식이 많은 거 똑같아요. 누가 좀 어려움 당하거나 힘든 일이 있으면요, 가슴에 그냥 못이 하나 팍팍 껴요. 길을 걸어도 생각나고 잠을 자도 생각나요. 아, 그 집안 어떻게 사는가, 그 어려움 어떻게 극복하지, 이런 생각에 막 걱정, 관심이 자꾸 가는 거예요. 어쩔 수 없어요. 그 본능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에서 성도 간에 서로 관심이 없다면 우리가 예수 제자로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정신을 발휘할 수가 없잖아요. 예수님 사랑을 나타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사도 야고보는 나중에 제일 늦게 예수 제자가 되고 예루살렘 교회에 들어왔는데 교회 와서 보니까 교인들이 자기 형인 예수 아닙니까? 그 가르침대로 못 사는 걸 보고 야고보서라는 성경을 썼는데 많은 교훈을 줬는데 그중에 이런 것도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그 진짜 경건은 그렇게 예배드리고 형식 갖추는 것이 아니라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아보고 또 자기를 지켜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이것이 경건이다, 이렇게 가르쳤습니다. 그 말 뒤집으면 뭐죠? 당시 초대교회였던 예루살렘 교회 안에 이 고아와 과부들에 대한 돌봄이 없었고 이 세속에서 자기를 안 지키더란 거예요. 그걸 야고보 가르쳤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그렇게 행하는 것이 정말 이웃, 고난당한 이웃을 돌아보고 세속에서 자기를 잘 지키는 것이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는 성도의 마땅한 행할 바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교회에 얼마나 오래 다니냐가 중요한 게 아니죠. 우리가 교회에 오래 다니고 수십 년 다녀도 같은 교회 교인이고 같은 교회 어른인데 다른 성도나 교회 아픔에 대해서 관심이 없다면 그 사람 참된 교인이 아닌 거예요. 교회에 어려움이 있다, 다른 성도의 아픔이 있다 그러면 마음으로라도 아파하고 같이 힘들고 하고 해야 되는데 마음이 없는 거죠 지금. 그럼 예수 제자가 아닌 거예요. 교인이 아닌 거라고. 성도가 아니라고요. 지금 빌립보 교회는 복음 전도에서 수고하는 바울이 경제적으로 어려움에 처했을 때 거의 유일하게 그를 도왔던 교회입니다. 물론 예루살렘 교회를 돕기 위해서 데살로니가 교회나 뭐 여러 가지 지역에서 헌금한 적이 있는데 바울을 돕기 위해서 직접 헌금을 보냈다는 기록은 빌립보 교회가 거의 유일해요. 물론 다른 교회도 했겠습니다만 기록에 남아있는 교회는 빌립보 교회입니다. 빌립보 교회도 많은 어려움이 있었는데 그렇게 바울을 도왔단 말이에요. 오늘 그것처럼 바울이 많은 교회를 세웠지만 빌립보 교회만이 바울을 도왔던 이유는 바울에 대한 관심이 있었기 때문에, 바울에 대한 사랑이 있었기 때문에 물질도 간구고 도와주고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 우리 성도님들 서로가 서로에게 서로 관심을 보고 힘들고 어려운 사람 서로 돌아봐주는 그런 교회 성도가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의 결론을 맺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만약 우리에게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정신이 없다면 우리는 성도로 불려질 자격이 없습니다. 세상 사람들도 자신들 이익을 위해서 하나가 돼가지고 서로 관심을 가지는데, 여러분 동창회나 뭐 하다못해 골프 동호회나 이런 데 가보십시오. 얼마나 서로를 챙기는가. 그 관심을 얼마나 가집니까? 근데 같은 성도인데 교회가 어려움이 있다는데 거기 관심이 없다면 교회로서 기능을 상실한 거고 성도로서의 생명이 끊어진 거란 말이에요.
이 정신적 가치관을 상실한 이 세대에, 이 혼란한 이 시대에 우리가 정말 비전을 제시하고 삶의 목표를 제시하고 부패한 것을 소성케 하고 죽은 심령들을 살아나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정신을 따라 살아가는 그 모습을 보여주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 무엇보다 정말 마음을 같이 함으로써 하나가 되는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겸손함으로 자기를 낮추고 남을 나보다 낮게 여김으로써 우리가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그 다른 사람 일을 돌아보아 줌으로써 우리가 하나 됨으로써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를 이 세상에 드러내는 예수 제자 되는 그런 교회 성도 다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어떻게 하면 예수 제자다운 제자, 예수 교회다운 교회가 될 것인지에 대해서 우리가 교훈을 받았습니다. 빌립보 교회에 바울이 준 이 귀한 교훈은 결국 우리에게도 준 주님의 현대의 교훈인 것을 우리가 고백합니다. 그러므로 정말 오늘 주님의 말씀처럼 우리가 마음을 합하여 하나가 되고 남을 나보다 낮게 여김으로써 하나가 되고 정말 우리 이웃의 고난을 돌아봄으로써 하나가 됨으로써 이 세상에 예수의 사랑을 드러내고 또 소망을 잃은 그들에게 희망을 전하고 마음이 무너진 이 세상에 정말 그 영혼을 소성케 하는 그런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비전을 잃어버린 이 세상에 올바른 비전을 제시하는 교회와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고 온갖 혼란과 불법이 난무하는 이 역사적 어둠 속에 있는 세상 속에 하나님의 빛을 전하는 그런 교회 성도 될 수 있도록 예수 제자로서의 회복되고 또 그 소명감을 분명히 깨닫고 가슴에 깊이 새기고 사는 거룩한 우리 교회 성도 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망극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위로 교통 역사하심이 오늘도 주의 말씀 앞에 나와 예수 제자로서의 올바른 실천을 통하여 하나님의 거룩한 제자로 살아가기를 결단하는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아름다운 신앙의 고백 위에 또 우리 사랑하는 모든 자녀들 삶 위에 특별히 우리 일본의 선교사님들뿐 아니라 세계 각지 흩어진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선교사님들 사역 위에 또 지금도 병상에서 고통받고 고난받는 모든 성도님들 힘겨운 상황 위에 또 내일 우리 교회에서 드려질 모든 예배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합나이다. 아멘.